부추 이거 봐라. 한 2년 넘었지 심은지. 2년째 지금 계속 자른다, 계속 자른다, 그자? 내 계획은 한 10년간 키워볼 생각이야. 오늘 요리할 거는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싶다. 가자.
요즘 계란말이 예쁘게 하는 게 유행인가 유튜브 알고리즘에서 계속 띄워주더라고요. 이것 좀 해봐라, 이것 좀 해봐라 이러면서요. 그래서 이웃님들에게 오늘 계란말이 예쁘게 하는 방법도 제가 알려드리려고 아침부터 일찍 일어나서 열심히 따다다다다다다 썰고 있습니다. 잘하지? 잘하면 구독과 좋아요 먼저 해주시면 아주 힘이 뻥뻥 나겠습니다. <laughs> 저희 아들이 본가에서 집 나간 아들로 영상 올리고 있는데 이렇게 채 써는 걸 잘 못하겠다고 어디 알바 가서 한 2달 정도 일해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아들 잘 보거라. 하루아침에 이렇게 되는 게 아니란다. <laughs> 채소 썰 때도 한 개씩 길다랗게 썰지 말고 이렇게 간추려서 쫑쫑쫑 썰면은 잘 썰린단다. 말로만 들어서는 안 되고 계속 계속 연습이 답이다. 그래도 이웃님들이 열심히 구독, 좋아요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 항상 감사합니다. 자, 계란 분리할 건데요. 이렇게 알끈을 제거해주면은 흰자도 할 때 편리해요. 흰자 구울 때. 지단 부실 때도 알끈 제거하면은 흰자 구울 때 훨씬 더 편리합니다. 계란 노른자 흰자 분리해주세요. 잘할 수 있죠? 우리 이쁜 이웃님들은. 이거 못하는 사람이 어디 있을까봐, 그지야? 계란 노른자 숑숑숑숑 풀어줍니다. 매매 젖어 주있어이. 색깔 예쁘게 나라고 빨주노초 파남보 여야 되는데 빨주노초 파남보가 없어가지고 요 세 가지 색깔만 넣어 볼게요. 잘 될라? 조금 어려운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도전! 도전하는 정신은 항상 아름답다. 제가 시골에 제사 지낼 때 가면은 지단은 저한테 항상 형님이 구우라고 하십니다. 왜냐? 예쁘게 잘 굽는다고. <laughs> 요즘은 질부가 오래돼가지고 고수가 돼가지고 저보다 더 잘하는 것 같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뒤로 밀려났습니다. 오늘 제가 한 수 보여드릴게요. 잘하는가 못하는가. 오, 좋게 잘하는 것 같죠? 자, 계란은 풀 같은 역할도 합니다. 이렇게 딱딱딱 잘 붙어요. 이렇게 또 둘이. 요리하기 아주 쉬우라고 지네들끼리 잘 붙어주네요. 아이고, 고마워라. 색깔도 이쁜 게 말도 없이 잘 됐네, 그지? 쭉 당기니까 쭉 당기면서 오늘 나를 열심히 도와주네, 요 계란님께서. <laughs> 계란 단백질이 많아서 드시면 하루가 불끈불끈 힘이 나고, 또 나이가 들수록 단백질 많이 드셔야지 근육 손실이 또 안 되고 몸도 처지지 않고 건강해진다고 하니까 계란 요리 많이 드세요. 또 손님 올 때 이렇게 예쁘게 해서 내면은 호, 사랑하는 사람에게도 사랑하는 자식에게도 친구에게도 이렇게 해서 딱 도시락이나 상에 딱 내면은 너무 좋아할 것 같지 않나요? 아이고, 요즘 말 많다고 자꾸 혼내셔가지고 말하려고 겁이 나 죽겠네. 말이 좀 많긴 많네, 내가 생각해도. 그지야? 좀 줄여야 되는데 나이가 들다 보니 자꾸 막 지갑을 열고 입을 닫아라 하는데 지갑은 닫히고 자꾸 입만 열리네. 와글로. <laughs> 반성 좀 할게요. 어제 반성했어요. <laughs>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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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어가지고 후라이팬에 살살 앞뒤로 살살 이래 부드럽게 만져줘가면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. 하다가 보면 조금 찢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뭐 찢어지면 붙이면 안 됩니까? 잘 붙잖아요. 찢어져도 그지요? 뭐 겁낼 거 하나도 없어요. 붙이면 되고 뭐 땡기면 되고 뭐 찢어지면 찢어진 대로 먹으면 되지 뭐, 그지요? 나는 영상 찍는다고 막 새가 빠지게 있잖아요. 요래 뭐든지 예쁘게 하려고 어제 또 마트 가가지고 이 후라이팬 이거 10,000원 주고 한 개 사시면 또 30% 세일한다 카대요. 사각 후라이팬이 집에 없어가 이거 하려고 후라이팬 한 개 샀어요. 아이고, 참말로 부지런하지. <laughs> 박수 한번 쳐주이소. 옆에 누가 있기나 말기나. <laughs> 누가 있어가 쬐게 부끄러우면 댓글로 한번 쳐주이소. <laughs> 짝짝짝. <laughs> 단백질 먹고 박수까지 치면은 건강이 더 건강해지겠지, 그치? 다 됐습니다. 또 치킨도 까먹었다 흰자에 할 때는 약간 익었을 때 똘똘 말아줘야 잘 말립니다. 요거는 또 약간 식었을 때 식어갖고 요래 썰어야 되지. 뜨뜻할 때 썰이면은 부사집니다. 식어가 요래 싹 썰면은 말도 잘 듣고 싹 들어갑니다. 부드럽게 미끄럽게 미끌러보유. 아주 잘 썰리죠. 와, 이거 한 개만 먹어도 배가 벌떡 일어날 것 같은데요. 여러분, 오늘 휴일인데 가족들한테 이렇게 예쁘게 한번 해주는 것도 괜찮고, 남편분에게 한번 졸라서 나를 위해서 한번 해줄 생각이 없으세요? 한번 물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지 않나요? <laughs> 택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 이러실라. <laughs> 자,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항상 많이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.